성실학원 짱입니다. 다음 영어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랬네요. To throw, 던지다, or 혹은 to drop 이렇게 하나씩 걸리는 거예요. 떨어뜨리다, 무엇을. 자, to 부정사니까 지금 to 부정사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왜? 접속사 or에 지금 두 개의 동사가 이렇게 묶여서 하나의 동사처럼 된 거예요. 던지거나 떨어뜨리기. 그럼 의미상의 목적어가 things in different directions, 다양한 방향으로, so that 그리하여 they cover 그들이 덮는다, an area 지역을, of ground 땅의 이렇게 됐죠. 그러면 봐봐. 바닥을 덮기 위해, 이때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겠네요. So that이 붙어 있을 경우에 뭐뭐 하기 위하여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죠. 그러면 이 문제는 바닥을 덮기 위해 다른 방향으로 던지거나 drop, 우리 스타크래프트 할 때 drop하죠? 떨어뜨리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scatter, 흩뿌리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